음... 얼굴들이 you know so, 조금... 좀다 다르네. 우리가 아저씨 배우거 아니지만. 야. 어 또르칠지. 우리 얼굴. 이 고르가 좀 아저씨가 됐는데? 내가 좀후덕해졌어 그래, 빨리 안전한 곳으로 가야만. 다른 이유는 코믹스 기준으로 모델이요 음, 코믹스 얼굴들이라 그런 거 같네. 그래서 얼굴이 좀 선이 진한 거 아니야? 우와. 오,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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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격이 없다. 오케이. 회피를 하고, 얘 날아다니는 거 봐. 역시 광장님 와, 던지는 거아세 던지는 거? 강 공격. 이야, 효과는 겁나 <목소리> 아닌데? 던져, 던져, 던져. 저 어딨어, 사람. 여깄다. 어디서, 이씨. 치도 못쓰는게. 이렇게 꾹 눌러서 조준해갖고? 던질 수 있어, 면이 하나 더, 회수. 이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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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가 날아간다. 꼼짝 못한다. 면이리가 돌아간다. <목소리> 이거 뭔데? 자막 뭔데, 이거? 아, 근데 게임 괜찮은데? 영웅능력! 와! <laughs> 아, 이걸 아까 프라스 누워서 뗐어야지! 야, 그치만 멋있다. 와, 역시 초로하면 이거지. 트럭이 다가 멈춰선다. 뒷문이 열린다. 용병 세 마리가 내린다. 사막이 좀 가다, 야! 자막이 좀과하다 아싸. 야! 제대로 되겠다. 아군이구나. 아군 맞아. 아, 안돼. 아이고야. 이건... 네, 터졌어. 터지면 안 됐는데. 아이 비디 눌러서? 야. Mm. Yeah. 아 오, 이렇게 Come 눌러서 상승하고 이렇게 모아서. 아 이렇게 <laughs> 모아서? 뿅 아, 신아, 브러 너네도 나니 아, 떨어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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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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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화 타 헐크가 참 좋았는데 생긴 게 되게 귀엽잖아. 와, 헐크 안한다 와, 그 때린다. 내놔라, 총 내가 쓸 거야. 오, 그래 이게 헐크지. 무슨다. 한 번. 탱크인데 공중에서 내려찍고 날려보내고 아 너무 좋아. 야 이거 게임... 아아아아아아 걸크 죽어요! <laughs> 아이 고맙다 고어뜨아아아아 이게 아니라 야 여기 어떻게 짤라고 이렇게 아아아아 오케이 아 웨이프가 제일 센것 같은데? 야빔 쏘면 뭐해 저괴력으로으아아아 내가 쏘! 어 청천벽력능력 와허이가 저런 것도 할수 있어? 야 연출 장난 아니다근데 응. <laughs> <laughs> 이거다. 먹어라 우크이나 <놀라> 위도우나, 예외도, 세네들인데좀 살짝 안 됐어. <놀라> <놀라> 주변에 있는 애들이 다괴물이요금수저거 <놀라> 나. <놀라> 아, 케바다. <놀라> 야. <이야. 놀라> 자막 좀 어떻게 좀 하다, 이거. 오케이, 일단. 영웅능력. 와. 야, 케바, 의외로. <놀라> 이렇게 버프 받았는데? 네, 방패병 길은 다른 애보다 확실, 확실히 약하다. 얘는 리더십이지, 솔직히. 오케이. 기분 아뇨! 템빨리다 임마! 오, 아파, 아파, 아파! 뛰어 넘으세요! 이렇게 뒤로 넘어서 패링! 야 오, 멋있는데? 니네 이거? 기다려봐, 임마! 이거나 먹어라! 좋았어, 나이스. 어, 근 진짜 잘 만들었다. 아, 사격감이고뭐 아, 이런 거. 양치기? 어? 응? 격투가? 뭔데? 야, 약간 아, 이 비슷비슷한데 약간 <laughs> 조금 살짝 넉포된 느낌이 있긴 하지만. 아 잡아. 아 제발. 아 얘가 미리 쓰고 한다고. 0.5초 더 빨라, 두게 영화 보는데 옆에 스포츠 한 마리 누구서 게임하는 것 같아! <목소리> 이야... 이도우 멋있는데? 설마 저게 다야? <목소리> 이도우! 이도우도 <목소리> 뭐 하는 거야! 잠깐만. <목소리> 뭐야, 다시 때려? 아, 이거 내가 커맨드를 입력했었는데, 못해서 죽었나봐요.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좋아서 타이밍? 소리 너무 뻔하잖아! 하긴, <laughs> 킹반인인데킹바인데이정도면 많이 했다. 때리고, 좋았어, 렛렛, 렛렛, 렛 하고, 등짝을뚜 땀, 아야. 어, 일반, 진짜, 일반인이야, 어떡해. 얘가 혼자 다크서울 찍어. <laughs> 그래, 총 쓰자, 이렇게 된 거. 굳이, 굳이 근거리 가야 돼? 쟤도 칼 쓰는데, 기분 나쁜게? 쟤 체급차이부터 실패했다고, 아야. 아퍼. 좋지 못한 곳, 그래! 비급하지만, 어쩔 수 없는 곳이 지 어, 아 어쩔 수 없는 곳. 어쩔 수 없는 곳. 그래, 거기야. 아, 제가. 화났다, 화났다, 지금 화났어. 왜요? 자, 알투를 눌러 갈고리 사용하고 파란색 또는 노란색 신호가 되는 표시에 반격을 하세요. 야, 근 얼마 안 남았어. 어, 미하고우씨 야, 지가 무슨 해반줄 알아? 야, 이광이은 다른 데로 하든가. 얘는 약해 갖고 있지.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구만. 그림자 장막을 이용하세요. 어, 너도 능력 이 있어? You think you've won? What the hell are you talking about? Look around, Romanoff. The world will remember this day. The day they're here. Damn it, they played us. Steve, can you hear me? Get the hell out of there! I will um 케바못 나왔어! 케바 케바 케바! 안돼 케바야. 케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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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저건 100% 죽었다. 진짜. 개인적으로 케바랑 이도우랑 사귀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잘 어울려. 이거 친구 같은 느낌이 나지만. 그렇지만 애인이 있었지. 왜 그래도 뭔가 둘이 잘어울려 갖고 좋았는데.